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대부분의 피부질환들에 동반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가려움입니다. 가려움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인 피부질환에서 발생하는 염증에 의한 가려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토피나 두드러기 같은 피부질환의 경우에는 알레르기성 면역 반응에 의해서 가려움이 유발돼서 피부를 긁게 되고, 이때 긁은 피부에 난 상처가 또다시 염증을 유발하면서 가려움이 반복되는 악순환의 사이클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 물질들을 제거하는 독소 배출을 하는 치료들과 체질을 개선하고 면역 균형을 회복하는 치료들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외부적 자극과 물리적 마찰에 의한 가려움입니다. 피부 질환으로 인한 염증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습관적으로 피부를 긁거나 만지거나 하는 습관들에 의해서 가려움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위 온도와 습도 변화에 의한 것인데요. 피부가 습할 때는 질환에 의한 감염으로 인해서 가려움이 발생할 수 있지만, 피부 표면에 수분이 부족한 건조한 상황에서도 가려움이 유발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노인성 피부 소양증이라는 질환입니다. 피부에 염증 반응이 없이도 피부가 건조한 것만으로도 가려움이 유발돼서 긁다 보면 노인들의 경우는 혈관이 약하기 때문에 긁은 물리적 압박에 의해서 혈관이 터져서 자반이 생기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번째는 피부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적인 원인에 의해서 가려움이 유발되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폐쇄성 담도 질환으로 인한 황달, 심부전 혹은 갑상선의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피부에는 아무 문제 없이 가려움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연히 피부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는 내부 장기를 치료하는 것에 목적을 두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심리적 요인입니다. 가렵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피부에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제가 겪은 일인데 병실에 수두 환자가 입원한 적이 있으셨는데, 수두를 저는 알았기에 다시 수두에 감염될 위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병실을 들어갔다 나오면 가려움이 생기는 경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의원에서도 옴진드기 같은 심한 가려움을 유발하거나 전염성이 있는 가려움증 질환을 가진 환자분이 내원했을 때 그 환자분이 다녀가시고 난 뒤에는 한의원의 모든 직원들이 계속 피부를 긁는다든지 이런 경험들을 수시로 볼 수 있습니다. 처럼 가려움이 생길 수 있는 원인은 매우 다양할 수 있고, 원인을 찾아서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